야, 기말도 끝났는데 다 같이 모여서 수다 좀 떨자. 오늘 우리 집으로 온나? 콜. 간만에 모이자.
오케이, 오케이. 간만에 한번 달려보자고.
무서운 이야기를 좋아하는 네 명의 청년들이 만든 모임 포이즌. 포이즌의 회장 혁수는 모임 멤버인 영철과 성우, 민우에게 장문의 메시지를 보냈다. 이들은 가끔 다 같이 모여서 공포 영화를 보거나 무서운 이야기를 하는 식으로 활동했는데 그날은 시험을 마치고 휴식이 필요한 타이밍이었다. 그렇게 날이 저물고 약속 시간이 되자 멤버들 모두 혁순의 집으로 모였다.
이야, 우리 회장님 준비 많이 했는데.
민우는 혁수가 미리 준비해둔 술과 음식을 보며 입맛을 다신다. 다들 시험은 잘 봤냐?
아, 묻지 마라. 회계에서 탈탈 털렸다. 힘들게 당기순이익 계산해놨더니 합계가 틀리더라니까. 어디서 틀렸는지 찾을 시간 없어서 그냥 포기했다. 와, 회계 진짜 어렵더라. 교수놈은 대체 학점 관리를 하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야야, 이미 끝난 시험 얘기 관두고 술이나 마시자. 자자 건배. 오늘 한 먹고 죽자. 그렇게 한 잔 두 잔 술잔을 기울이며 흥이 오를 무렵, 야, 누가 무서운 얘기 좀 해봐라. 그게 우리 모임 목적 아이가. 그러자 영철이 조용히 분위기를 잡으며 이렇게 말했다. 아, 이거는 내가 고등학교 친구들이랑 놀러갔을 때 겪은 일인데.
오, 실화? 개쩌네.
멤버들의 관심을 한 몸에 받은 영철은 차분하게 이야기를 이어나갔다. 첫 번째 이야기, 장난. 여름방학 무렵 아르바이트도 완전히 끝이 나고 무료한 나날을 보내던 영철은 폐교 체험을 가자는 친구의 전화를 받고 한껏 들떠 있었다. 공포물을 원체 좋아하는 영철에게 그것은 최고의 휴가나 다름이 없었다. 약속 당일, 영철은 부푼 가슴을 안고 실로 오랜만에 고등학교 친구들을 만났다. 학기를 마치면 군대에 가는 친구도 있었기에 어쩌면 그것은 그들의 마지막 여행과도 같은 것이었다. 그리고 해질녘에 영철과 친구들이 찾아간 곳은 전남에 있는 어느 폐교. 너덜너덜해진 태극기와 곳곳에 있는 깨진 유리창을 보니 제법 공포스러운 분위기가 느껴졌다. 영철과 그 일행들은 학교 안을 여기저기 둘러봤고 먼저 폐교 체험을 제안했던 친구는 이곳이 귀신이 나오는 곳으로 유명하다고 말했다. 하지만 영철과 다른 친구들의 반응은 냉담했고 일행들은 건물 이 층에 있는 사 학년 사반의 짐을 풀었다. 그들은 주변을 대충 청소한 뒤 술과 음식을 펼쳐놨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가 시간이 자정을 막 지났을 때 무서운 이야기를 하나둘 풀어놓기 시작했다. 그렇게 얼마나 지났을까?
야, 나 잠깐만 화장실 좀.
급히 휴지를 챙긴 영철은 자신을 향해 기덕거리는 친구들을 뒤로하고 교실을 나섰다. 어두컴컴한 이 층 화장실에 들어가자 깨진 거울과 곳곳이 파손되어 있는 기물들이 영철을 맞이했다. 먼저 손을 씻으려고 했지만 물은 나오지 않았고 일 층 화장실로 가봤지만 사정은 마찬가지였다.
아, 나 물티슈로 해결해야 되나? 아, 미치겠네. 아, 대충 볼일만 봐야겠다.
영철은 그나마 가장 깨끗해 보이는 화장실 두 번째 칸으로 들어갔다. 하지만 폐교의 묘한 분위기에 긴장한 탓인지 생각대로 되지 않았고 그때 옆 칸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다. 그것은 하지만 얼핏 들리는 웃음소리에 친구들이 장난치고 있다는 걸 알아챈 영철은 짜증을 내며 그만하라고 소리를 질렀다. 이윽고 친구들은 이 층 교실로 올라갔고 영철이 볼일을 본 뒤 화장실을 나왔는데 앞에 친구 한 명이 서 있는 것이다.
마, 장난 그만해라. 할라면 좀 제대로 하든가.
그런데 영철의 말에 친구가 얼굴이 하얗게 질려서는 계단을 뛰어올라서 이 층 화장실로 들어갔다. 영철이 그 뒤를 따라가 보니 다른 친구들이 이 층 화장실 네 번째 칸에 모여서 키득거리며 노크를 하고 있는 것이다.
야, 누구들 여기서 뭐 하는데?
영철의 모습을 본 친구들은 모두 기겁을 하며 그를 바라보았다. 그럼 네 번째 칸 안에 있는 건 누구란 말인가? 그 순간 네 번째 칸의 문이 서서히 열리기 시작했다. 그리고
야, 이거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데. 너무 뻔하잖아.
<laughs> 급조한 거 티났나?
영철이 멋쩍게 웃으며 말했다.
참나, 하나도 안 무섭네. 그게 뭐고?
야, 그럼 네가 해봐라 임마. 얼마나 무서운지 한번 보자.
아, 드디어 이 행님 차례인가.
민우는 목소리를 가다듬으며 자신의 이야기를 시작했다. 두 번째 이야기, 머리. A가 그것을 처음 본 것은 그가 일곱 살 무렵이었다. 신발장 안에 있던 그것을 처음 봤을 때 A는 너무 놀라서 그 자리에 주저앉아 소변을 지리며 펑펑 울어버렸다. 자신과 똑같은 얼굴을 한 머리. 그것은 A가 평소 거울 속에서 보았던 자신의 머리가 틀림없었다. 부모님에게 울며 불며 그것을 치워달라고 애원했지만 머리는 오직 A의 눈에만 보이는 것 같았다. A가 초등학교에 다니는 동안 머리는 언제 어디서든 불쑥불쑥 튀어나왔다. 그것은 세수를 하려고 받아놓은 물에서 갑자기 나타나 깔깔거리며 웃어댔고 학교 사물함 문을 열었을 때 그 안에서 머리를 좌우로 흔들고 있기도 했다. 새벽에 소변을 보려고 변기 뚜껑을 연 순간 훅 튀어나와버린 머리를 보고 A는 너무 놀라서 기절한 적도 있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A가 중학생이 되었을 때는 머리의 돌발 행동에도 어느 정도 익숙해지게 되었는데 어느 날 그것이 처음으로 목소리를 냈다. 부모님의 강요로 원치 않던 고등학교로 진학하게 된 날, 옷장에서 불쑥 튀어나온 머리통은 침울해 있던 A에게 이렇게 말했다.
아직 멀었어.
그 후로 머리통은 그것이 모습을 드러낼 때마다 아직 멀었다는 말만 반복했다. 대체 무엇이 멀었다는 건지 그 의미는 알 수가 없었지만 A는 딱히 신경 쓰지 않았다. 고등학생이 된 A는 벌써 십 년의 세월을 머리와 함께 보내면서 그 상황에 내성이 생겨버린 것 같았다. 야간 자율학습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갈 때 엘리베이터에서 머리가 갑자기 나타나거나 밤에 컴퓨터를 할 때 책상 아래쪽에서 얼굴을 불쑥 들이미는 그것을 보고도 A는 전혀 놀라지 않았다. 그런데 고삼이 된 A가 대학 원서를 쓸 무렵 그것이 다른 말을 하는 것이다. 미래에 대한 어떤 구체적인 준비가 되어 있는 건 아니었지만 A는 나름 열심히 공부하여 서울의 유명 대학에 합격한 것을 기뻐하고 있었다. 그때 책꽂이 사이에서 갑자기 튀어나온 머리통이 이렇게 말했다.
조금 남았어.
하지만 A는 머리가 다른 말을 했다는 것을 미처 알아차리지 못했다. 이 정도의 대학에 입학한다면 적어도 남들에게 뒤처지지 않는다는 안도감에 젖어 있었던 것이다. 그리고 또다시 시간이 흘러 대학교 일 학년을 마친 A는 입대를 하게 되었다. 군생활 중에도 머리통은 수시로 나타나곤 했는데 A가 처음 보초를 섰을 땐 너무 긴장했던 탓인지 불쑥 튀어나와버린 머리통에 총을 쏠 뻔하기도 했다. 그때 고참에게 엄청나게 혼났던 걸 생각하면 A는 아직도 이가 갈린다. 제대 후 모 중소기업에 취직한 A는 어느새 매일 똑같은 일상을 기계처럼 반복하게 되었고, 그런 A에게 있어서 머리통과의 대화는 이제 하나의 재밌는 이벤트가 되었다. 그러던 어느 날 샤워를 하고 있는 A의 눈앞에 모습을 드러낸 머리가 입을 열었다.
너 생각은 하고 사는 거야.
놀랍게도 그것이 처음으로 A에게 질문을 던진 것이다.
그동안 수없이 많이 봐왔는데 대화는 처음이네. 꼭 거울과 대화를 하는 것 같네.
그 말에 머리가 꽤 진지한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다.
아, 난 아무 생각이 없어. 하고 싶은 것도 없고 그냥 매일 똑같은 일만 반복하는 멍청한 머리거든. 그래? 그래서 말인데 너도 요즘 생각 없이 사는 것 같은데 나랑 바꾸자.
그 말이 무슨 뜻인지 선뜻 이해되진 않았지만 그렇게 하는 것도 나쁠 것 같진 않았다. 다람쥐 쳇바퀴 돌듯 매일 똑같은 일상을 반복하는 것. A에게 있어서 그런 지겨운 생활을 하는 것은 무척이나 괴로운 일이었던 것이다.
그래, 좋아.
A는 머리의 제안을 흔쾌히 승낙했고 물에 젖은 알몸 상태로 화장실을 뛰쳐나가서는 부엌에 있던 식칼을 집어들었다. 그리고 잘려나간 머리통이 뭐가 그리 좋은지 실실 웃고 있었다. 오, 나름 느낌 있는데. 그렇게 말하는 혁수는 민우의 이야기가 꽤 마음에 든 눈치였다.
아닌데, 난 별론데. 뭔 소린지 잘 모르겠다.
에헤이, 아무 생각 없이 기계처럼 살아가는 현대인의 삶을 풍자한 거 아이가? 그 외 머리를 장식으로 달고 다니는 사람들 말이다. 오, 맞네. 지금 내 기분 마치 소름. 아, 내가 이 분위기에 쐐기를 박아주지.
그러면서 성우는 들뜬 목소리로 이야기를 시작했다. 세 번째 이야기, 예술. 제작하는 영화마다 그 예술성을 인정받는 것으로 유명한 김중덕 감독의 신작 시사회. 하지만 해외 유명 시상식에서 상까지 받았다는 영화를 보는 내내 기현은 얼굴을 찌푸리고 말았다. 도입부에 여성에게 가학적인 폭력을 쏟아내는 것을 시작으로 해서 주인공은 영화가 끝날 때까지 인간으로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행동을 이어갔고 끔찍하고 역겨운 장면들이 계속해서 이어졌던 것이다. 기현은 자신이 이토록 더럽고 잔인한 걸 보는 데에 시간을 허비한 것에 치를 떨었지만 객석 곳곳에서는 김중덕 감독을 칭찬하는 말이 끊이지 않았다. 바로 그 사실이 기현을 더욱 불쾌하게 만들었다.
저 따위 것이 예술이라고?
그렇게 영화 상영이 끝이 나고 감독과 출연진이 무대로 나와서 대화하는 시간이 주어졌는데 마이크를 건네받은 기현이 용기를 내서 자신의 소감을 말했다.
감독님께는 죄송하지만 전 솔직히 이 영화가 왜 예술성이 뛰어난 작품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 영화가 전달하고자 하는 것을 감독님이 직접 알려주십시오.
기현은 최대한 예의를 갖춰서 말했지만 그의 말을 들은 김 감독은 한껏 비웃으며 건들건들한 자세로 마이크를 잡았다.
허, 글쎄요. 지금 질문하신 분은 제가 설명을 해줘도 모를 것 같은데요. 예술 그 자체를 모르는 것 같습니다.
그러자 객석 곳곳에서 기현을 조롱하는 웃음이 터져나왔고 기분이 상한 기현은 목소리를 높였다.
아니, 온통 잔인하고 선정적인 장면들 뿐인데 그저 자극적인 요소만 있으면 예술이 된다는 겁니까?
그런 기현의 말에 김 감독은 대놓고 불쾌한 기색을 내비쳤고 관객들은 기현을 향해 야유하며 험한 말들을 내뱉었다.
당신 같은 사람들 때문에 한국 영화가 발전이 없는 거야. 예술을 발톱의 때만큼도 모르는 사람이 어디서 행패야?
감독이 사대질까지 하며 화를 내자 기현 역시 언성을 높였다.
뭐? 예술을 모른다고?
이성을 잃은 기현이 손에 든 마이크를 자신에게 욕설을 내뱉는 관객을 향해 힘껏 던지자 그것을 머리에 맞은 관객이 옆으로 픽 쓰러져 버렸다.
젠장, 그럼 이딴 것도 예술이냐?
하, 한참 부족한 양반이네. 다음 내 신작 시사회에도 꼭 와주기 바랍니다. 예술 공부 좀 하고요. 알겠습니까?
그때 극장 안에 배치된 경호원과 관리인이 기현에게 달려들었고 기현은 시사회에서 난동을 부린 일과 폭행죄로 징역살이를 해야만 했다. 다행히 오래 지나지 않아 출소한 기현은 그 후로 김중덕 감독의 영화에 푹 빠져들었다. 과연 이것이 예술인지 아니면 그저 변태적인 영상에 불과한 것인지 연구했던 것이다. 그러는 동안 기현은 어느새 전문가 못지않은 수준이 되었고 몇 년 후 김 감독의 신작이 나왔다. 영화는 전편보다 훨씬 더 잔인하고 선정적인 영상들로 채워져 있었고 기현은 진지하게 영화를 보면서 최대한 다양한 시각으로 예술성을 따져봤다. 상영을 마친 후에 마련된 관객과의 소통의 시간. 기현은 그때처럼 마이크를 이어받았다.
감독님, 저 기억하십니까? 질문 있습니다.
물론 기억합니다. 시사회 초대도 내가 직접 했는걸요. 그래, 공부는 좀 했나요? 그래야 질문을 할 수가 있을 텐데.
그런 감독의 말에 기현이 품에서 식칼을 뽑아들었다. 그리고 옆자리에 앉아있던 사람이 피를 토하며 목을 붙잡고 쓰러졌다. 사방으로 흩어진 피에 사람들은 비명을 질렀고 기현은 자신의 옆자리에 있던 사람에게도 칼을 휘둘렀다. 뒤늦게 나타난 경호원과 관리인들이 그를 붙잡았고 기현은 맹렬히 저항하며 감독을 향해 소리를 질렀다.
어때? 이것도 예술이야?
그 말에 김 감독은 아무 말도 못한 채 서 있었고 현장 상황을 카메라에 담고 있던 촬영 스텝이 괜찮냐며 감독에게 다가갔다. 그러자
어, 아주 환상적인 예술이야. 이거 전부 촬영했지? 이야. <laughs>
김중덕 감독이 환하게 웃으며 그렇게 말했다.
아, 뭐 나쁘진 않네.
야, 재밌다. 역시 성우 실망시키지 않네. 야, 이제 혁수 네 차례다.
그래. 혁수 임마 이거 무서운이야기 하는데 소질은 없지만 그래도 우리 회장님 아이가. 회장님 이야기는 들어봐야지. 네가 초대했잖아.
야, 혁수, 네 저번처럼 웃기고 그러지나 마라.
그렇게 멤버들은 킥킥대며 농담식으로 혁수를 몰아세웠는데 사실 혁수는 네 사람 중 이야기 실력이 제일 형편이 없었다.
아니다. 이번만큼은 니들도 진짜 무서워할 이야기라고.
오, 어디 얼마나 잘하나 보자.
혁수는 소주 한 잔을 쭉 들이킨 후 의미심장한 얼굴로 입을 열었다. 네번째 이야기, 포이즌.
너희들 이번만큼은 진짜 무서울 거야. 실은 내가 니들 소주잔에 독을 발라놨거든. 즉사할 정도로 강력한 건 아니지만 지금쯤이면 서서히 혈관을 타고 니들 몸에 퍼져서 조금 있으면 아마 다 죽게 될걸.
그런 혁수의 말에 사방이 정적에 휩싸였다. 그리고
와, 씨. 내 살짝 놀란 거 아나? <laughs>
민우가 입으로 가져가던 소주잔을 바닥에 내려놓으며 그렇게 말했다.
참나. 혁수 니가 그러면 그렇지. 이번 건 진짜 웃기지도 않다.
아, 근데 나름 신선했다. 소재는 어디서 얻었노?
그러자 혁수가 입꼬리를 씩 올리며 이렇게 말했다.
어? 소재라니. 이거 실화다 실화. <laughs>